육십 미터입니다. 어, 탄착군이 좀 많이 벌어지네요. 지금은 다 아직 영 점 잡기 전이니까, 어, 영 점 잡은 다음에 영상 한번 다시 가보죠. 안 좋습니다. 이렇게 노크를 그냥 이렇게 타겟 안에 들어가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칠십 미터. 아이고. 자, 한번 보시죠. 뭐, 아, 실수 발했을 때 우측 하단, 하단으로 하나 빠졌죠. 나머지는 거의 뭐 텐이나 나인 축에 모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텐 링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좀 어중간한 타겟이에요, 저게. 그래서 뭐 텐에 들어갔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한 두 발 내지 세 발 정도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나인 뭐 저거 빠진 건 한 칠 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
나쁘지 않죠. 자, 지금은 팔십 미터입니다. 팔십 미터. 아, 멀죠? 알피엠 삼백육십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토미 조준기로 대충 맞춰놓은 영점이기 때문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어요, 사실. 쏴보겠습니다. 타겟이 좀 돌아갔나? 아, 하탄 떨어지네요. 아유, 화살. 어디 맞았나? 저 들어간 게 노란색에는 들어간 것 같아요. 쏴 보는 거죠. 아, 노크가, 노크를 좋은 걸 써야 돼요. Problem이 좀 강한 웨이트로 쏘다 보니까 노크가 자꾸 벌어져요. 뒤에서 세게 치다 보니까 특별한 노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알피엠 삼백육십처럼 아주 빠른 말했네요. 비슷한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일단 뭐 영 점 잡는 것보다도 얼마나 모이나를 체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팔십 미터입니다. 그렇지만 밸런스가 아주 좋은 편이라 실수발이 아니다라고 생각되는 화살은 여지없이 들어갑니다. 원하는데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탄이 좀 발생하긴 했는데 뭐 센터도 그럭저럭 좌측으로 한 클릭 정도 움직여야 되겠네요. 아, 헌팅용 활 육 인치대 브레이스 하이트를 가진 헌팅용 활치고는 아주 좀 만족할 만한 탄착군 같습니다. 팔십 미터였어요.